아, 추워. 아, 갑자기 온도가 갑자기 확 온도가 갑자기 확 내려간 것 같아요. 아우, 힘들다. 사람. 추워요. 살려줘. 제가 편집을 하다 보니까 되게 제 카메라가 <laughs> 정신이 없다는 거를 알게 됐어요. 그래서 조금 진정하고 찍으려고. <laughs> 좀 안정적이게 들고 가자고. 괜찮죠? 어때? <laughs> 지금 너무 카메라를 과시하고 있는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. 아, 근데 휴대폰은 참 신기한 것 같아. 어떻게 이렇게 영상을 찍고 올릴 수가 있는 거지? 오. 안녕. 방금 운동 갔다가 온 건데 더울 줄 알았는데 겁나 추워가지고 당황했잖아. 에? 사람이다. 사람이다. 사람. 사람이다. 사람. 발소리만 들리고 사람은 안 와가지고 너무 무서워서 그냥 왔거든요. 문 닫고 왔거든요. 너무 무서워요. 제가 좀 쫄보여가지고요. 빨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.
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원래 집에 가야 되는데 저희 동생이 글쎄 저한테 학원에서 오뎅을 준다고 자기는 안 먹고 저한테 남겨둔다고 막 그걸 안 먹은 거 있죠. 너무 너무 좀 귀여운 거예요. 그래가지고 오뎅을 사러 가볼 겁니다. 지금 카메라 최대한 안정적으로 들고 있는 건데 이렇게 흔들리는 거 원래 맞나? 아, 우리 아파트 주변에는 왜 분식집이 없는 거지? 우리 아파트 주변에도 작게 분식집 하나 차려줬으면 좋겠다. 사실 제가 길을 잘 몰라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일단 감으로 한번 가보긴 할 건데 엘리베이터에 탔는데 근데 오뎅을 집까지 들고 가면 많이 식겠죠? 포장 같은 거 있으면 좋을 텐데. 포장.
뒤쪽 문이 열립니다.
저 뒤에 이제 벌써 12월인데 되게 춥네요. 근데 제가 추운 분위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뭔가 약간 입김 나오면서 패딩 입고 이렇게 길거리를 배회하는 어머. 아, 문을 안 열었나 안 열은 것 같은데. 어떡하지? 다른 거 사올까? 아, 춥다. 춥다. 저기가 안 열었거든요? 물떡이랑 어묵 두 개 샀고요. 지금 빨리 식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빨리 가는 게 관건이거든요. 아, 손 따뜻하다. 와, 이거 핫팩인데? 와, 이거 진짜 시간이 관건. 진짜 이 위에부터 진짜 조금씩 굳어갈 것 같아. 물떡은 빨리 굳을까봐 제가 몇 입 베어 물었거든요. 물떡은 제 거라서. 예. 한 개는 동생 거고 한 개는 부모님 거. 아, 맛있겠다. 빨리 가야겠다, 빨리. 빨리 가야 돼, 빨리. 빨리, 빨리, 빨리. 너무 힘들어.